네, 안녕하세요. 에이스홈센터의 박재현입니다. 오늘은 베어페인트 그래나이트 그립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어 그래나이트 특징은요, 국내 유일 바닥용 페인트입니다. 국내에 대체제가 없는 바닥용 화강암 텍스처 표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거칠거칠 페인트를 발랐을 뿐인데 화강암 텍스처 표현이 가능합니다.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바닥용 제품은 미끄럼 방지 기능이 필수인데요. 그 통행이 많은 공간이나 계단 등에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 방금 보셨다시피 그 이국적인 색감이 있는데요. 열여덟 가지 컬러로 표현이 가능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인테리어적으로도 탁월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공 후에 이렇게 탄성이 있어서 일반적인 바닥보다 시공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미세 크랙 커버가 가능합니다. 바닥면에 미세한 크랙들의 커버가 가능해서 보수 작업 없이 바로 시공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통행 가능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닥 페인트는 일반 벽이나 방문에 바르는 페인트와 다르게 그 내구성을 지니고 있어야 하는데요. 승용차의 통행이 가능할 정도로 강한 내구성으로 실내외 모두 사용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제품 특징으로는 아무것도 칠하지 않은 콘크리트 몰탈이나 하도 작업을 한 대리석 타일 표면에 시공이 가능합니다. 하도는 이 지금 본딩 프라이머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화강암 입자로 유니크한 텍스처 표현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우선 이 tan 베이스가 있고 그레이 베이스가 있는데, 그레이 베이스는 컬러로도 쓰일 수 있고 tan 베이스도 컬러로도 쓰일 수 있지만 이렇게 아래 컬러를 만들 수 있는 베이스로 쓰입니다. 그래서 총 열여덟 가지 컬러로 조색이 가능한데요. 이 그레이 컬러로 대표적으로 살펴보면은 네, 이런 컬러인데 보시면은 미세한 화강암 입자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미세한 크랙 커버 없이 별도의 보수 시공 없이 바로 시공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강한 내구성, 미끄럼 방지 기능도 필수로 들어있습니다. 코팅제 사용 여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필수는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바르고 싶으시다면 이 무광 제품은 제외하고 저광, 로우 글로스 저광이나 하이 글로스, 고광 제품만 코팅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작업 도구로는요, 브러쉬 그리고 전용 롤러, 흙손이 있는데 거친 표면을 위해서는 전용 롤러를 추천드립니다. 전용 롤러를 보시면 일반 롤러와 다르게 이렇게 표면이 좀 거칠거칠하게 미세한 입자를 잘 표현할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도장 횟수는요, 일 회가 아닌 이 회 도장이 필수입니다. 도장 면적은 이 회 칠 기준으로 사 리터, 일 갤런, 면적 기준으로는 사에서 육 제곱미터, 평 기준으로는 한 평 가능합니다. 건조 시간은 이렇게 손으로 만져봤을 때 지촉 건조 한 시간, 그리고 일 회 칠에서 이 회 칠 그 사이의 시간은 재도장을 위한 건조 시간은 두세 시간이 걸립니다. 권장 공간은 콘크리트면, 그리고 몰탈 표면, 보도블럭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대리석, 테라조, 타일에는 바를 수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특수 프라이머로 하도 작업을 한 후에 그래나이트그립 시공이 가능합니다. 음, 특수 프라이머는 뭔가요? 라고 물으신다면 이 본딩 프라이머, 본딩 프라이머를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이 상품은 콘크리트 바닥 초벌제인데요. 처음 시공 시에는 약간 하얀 우윳빛이 도는데 발리고 건조되고 나면은 투명합니다. 노후 콘크리트에 주로 사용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대리석, 타일, 그리고 테라조에 바르고 싶으시다면 이 본딩 프라이머를 일 회 도장하신 후에 세네 시간 뒤에 이 그래나이트그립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보다 더 쉽게 그래나이트 시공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타일을 준비했습니다. 우선은 미세 크랙 부분을 칠하면 되는데요. 스텝 원이 이제 미세 크랙 부분 칠하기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미세한 크랙부터 이렇게 그래나이트로 칠하면 되는데요. 크랙이 없지만 여러분들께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세한 크랙부터 이렇게 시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나이트 자체에 미세 크랙 커버 기능이 있어서 바로 이렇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점이 이렇게 가장자리부터 칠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칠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롤러로 이렇게 가장자리를 칠해 주셨으면 롤러를 사용해서 바닥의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그래나이트로 칠한 후 네 시간 동안 충분히 건조시켜 줍니다. 그 스텝 원이 미세 크랙 부분 칠하기, 스텝 투가 가장자리 칠하기, 그리고 스텝 쓰리가 롤러로 일 회 칠, 칠한 후에 건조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요, 그레이 컬러를 이렇게 좀 트레이에 쏟아서 그 전용 롤러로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골고루 롤러에 이렇게 그래나이트 그립, 화강암 입자가 잘 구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적당량 묻혀주고요. 이렇게 표면에 칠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일 회 칠이라서 이렇게 잘 두껍게 발리지 않는데요. 이런 식으로 표면이 거칠고 골고루 표현될 수 있도록 구석구석 롤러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롤러를 사용해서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그래나이트를 칠한 후에 네 시간 동안 충분히 건조를 시키고 이 회 칠을 어, 칠하시면 됩니다. 바닥을 가로 세로로 일 미터 일 미터 구역을 나눠서 칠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롤러나 흙손으로 이 회 칠, 마지막으로 이 회 칠을 한 후에 건조를 시켜주는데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이 전용 롤러는 거친 마감을 위해서 필요하고요. 흙손, 여러분들이 이렇게 흙손으로 마감을 하셔도 되는데 부드럽고 표면이 고르게 마감하고 싶으시면은 흙손으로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도구를 선택해서 원하는 텍스처로 표현이 가능하고 열여덟 가지 컬러로 이국적인 분위기를 내면서 여러분들만의 바닥 인테리어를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그래나이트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요. 그래나이트 그립 상품은 국내에 대체제가 없는 유일한 화강암 텍스처 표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요. 그 열여덟 가지 컬러로 이국적인 색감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미세 크랙 커버가 가능해서 여러분들께서 바닥 시공을 할 때 별도의 하도 작업이나 그런 보수 작업 없이 바로 페인트 칠 이 회 칠만으로도 이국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그래나이트 그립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에이스 홈센터 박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